자, 다음 2차 함수에 대하여 f에다가 마이너스 3을 집어넣은 거랑 f에다가 5를 집어넣는 것의 함수값이 똑같고, 이때 x가 마이너스 2 이상 2 이하인 2차 함수에 대하여 최대 최소를 한번 찾아봐라 하는 문제죠. 자, 2차 함수는 특징이 선대칭 도형입니다. 즉, 꼭지점을 지나는 직선 x는 p에 대하여 좌우 대칭이므로 이렇게 길이가 이제 어떻게 같게 된다. 이렇게 길이가 똑같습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x에 마이너스 3과 5를 집어넣었을 때 y가 똑같다는 거니까 여기에 x에 5를 집어넣었을 때 f5랑 여기에 f에 마이너스 3을 집어넣었을 때 f 마이너스 3이랑 즉 y좌표가 똑같다는 말은 마이너스 3과 5의 가운데 이제 p가 있다는 거죠. 이제 즉 다시 말해서 p는 마이너스 3과 5의 중점이 되겠죠. 중점. 중점. 됐죠? 그럼 p는 얼마다? 두 개 더해서 나누기 1이니까 1이죠. 1. 즉 다음 2차 함수는 위로 볼록인 2차 함수니까 요렇게 생겼을 거고, 축의 방정식이 x는 1이다 이렇게 된다고. 이때 x에 마이너스 3을 집어넣은 거랑 5를 집어넣은 거였을 때 함수값 y가 똑같게 된다 이렇게 되겠죠. 이때 x의 범위가 마이너스 2에서 2라고 돼 있으니까 1을 기준으로 봤을 때 마이너스 2가 더 많이 떨어진다, 2가 많이 떨어져 있습니까? 그러니까 마이너스 2가 더 많이 떨어져 있죠. 1에서 마이너스 2까지는 3만큼 떨어진 거니까 여기가 x는 마이너스 2, 3만큼 떨어졌다. 3만큼. 그리고 2는 1에서 1만큼 떨어져 있겠죠. 1만큼. 한번 요렇게 길이는 1이다 이렇게 되겠지. 다시 말해서 이 2차 함수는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2에서 x가 1, 2까지, 1이 아니고 2죠. 죄송합니다. 여기 1이 아니고 2입니다. 2. X가 마이너스 2에서 2까지만 그림이 그려져라 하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좀 진하게 요렇게 그림이 그려진다는 거지. 밑에 당연히 x가 얼마일 때 최대가 되겠습니까? X가 1일 때, x가 1일 때 맥시멈이 되는 거고, 언제 미니멈이 되냐면 제일 많이 떨어진 1에서 많이 떨어진 x가 마이너스 2일 때 미니멈이 됩니다. 그래서 맥시멈은 F1, minimum은 F-2. 그래서 3번이 답이네.